결혼하기 전에 하룻밤 자잖아. 깜빵에 급행으로 가.
아니 그러면 우리 가족도 오빠 빼고 다 깜빵 가야 돼.
선진국이야.
여러분 하염.
섰어?
응.
하요. 일로 살짝 돌려 기집애야. 엄마 안 나오잖아.
나 안 나와.
아, 왜 저기 뭐야, 우리 집 비주얼 담당인데 우리 집 비주얼이 유일하게. 내가 낮에 친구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당신 우리나라에 낙태 그 처벌법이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있었어.
너는?
불법이죠.
다 이렇게 알고 있더라고. 상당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처벌 조항이 위헌 조항으로 폐지됐어.
언제?
너 그거 제대로 된 거라고 생각해?
나는 낙태가 합법이 돼야 된다고 생각은 했는데 그 기준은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 아빠 보통 낙태를 하는 경우가 어떤 애들이야?
원치 않는 임신을 했다 이 얘기지. 아까 얘기했던
나는 그 케이스를 생각한 게 아니야.
그건 아니야?
뭐 결혼도 했고 탄탄한 직장도 있고 아이를 키울 능력도 되는데 원치 않았다고 해서 애를 지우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키울 수 없는 상황에 처한 사람들, 어린애들. 그거 애초에 근데 낙태를 하고 말고를 따질 게 아니라 그 예방부터 하는 게 먼저 아니야?
아, 그거는 성교육이 제대로 안 됐다는 거지.
성교육을 뭐
피임부터 가르쳐야 된다는 얘기야.
아니야.
어떻게 하는가는 다 알잖아.
아예 못하게 해야지.
<laughs> 너 양심의 가책을
그럼 솔직히 안 일어나지 않아요? <laughs> 아니 완전 간단하게 성인이 되기 전에 거성관계를 하지 못하게 하면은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야, 우리나라에서, 야, 우리나라에서
<laughs> 그 부분은?
인도네시아에서 법이 개정됐는데 어떻게 바뀌었는 줄 알아? 결혼하기 전에 동거하면은 깜빵에 가. 결혼하기 전에 그 하룻밤 자잖아. 깜빵에 급행으로 가.
좀 오버 아니에요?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앞서 나가는 나라구나.
아니 그러면 우리 가족도 오빠 빼고 다 깜빵 가야 돼.
선진국이야.
아니야? <laughs>
남자들만 대답해봐. 그거 마음에 들지 않아?
싫어할걸?
남자들이 더 싫어하는 거 아니야?
남자들이 더 싫어할 것 같은데?
싫대잖아 그건 좀. <laughs> 아빠가 아빠 입장에서 봐서 그래.
자, 내가 아빠 입장에서 진짜 아버지 입장에서 봐서 그런 거고, 진짜 나를 탁 생각하니까 어?
안 돼.
젊은 부부가 모텔 같은 데서 자는 경우가 있잖아. 뭐 여행을 갔다든지 뭐 이러면은 그럼 모텔 주인이 결혼증명서 내라. 그래야 되겠네.
그거를 간단하게 무슨 신분증처럼 갖고 있는 거지. 아니 근데 나 지금 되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 나 방금 얘기한 거.
뭐?
20살 이전에 성관계 하면은 처벌받는 거.
야, 그거를 어떻게
그럼 기집애야, 넌 처벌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야, 난 20살 전에는 관계를 한 적이 없어.
너 말하는 대로만 살아. 이 집에 지가 하는 행동하고 말하는 거하고 완전히 일치하지.
나 왜? 나 20세 전에는 관계 가진 적이 없어.
그럼 아, 내가 이걸 물어보는 것도 골 때리는데. 아유 정말.
왜? 저는 성인이 되고 나서.
당신은
나? 나는 뭐 논란의 여지 없어. 나는 26세인가?
20세 넘어서
<laughs> 근데 만약에 20세 미만은 못하게 한다.
어우, 너무 괜찮지 않아요?
아빠의 입장에서는 바람직한.
난 이미, 난 고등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근데 남자의 입장에서는 거의 치명적인데. <laughs> 엊그제 그 나경원이, 국민의힘 나경원이 있잖아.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이 기집애야. 이 기집애는 뭐 국민의힘 나경원 찾으니까 눈이 말해가지고 벌써 저 손을 가려고. 그 출산 장려책으로 그 세 자녀를 낳는 경우는 그 주택담보 대출 받은 거 전액 탕감한다는 그 내용 있잖아. 나는 그거 굉장히 좋게 봤거든. 나는 그 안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생각하기에는 나쁜 안 같아?
여자가 왜 아기를 왜 안 낳겠냐고.
여자가 애기 안 낳는 건 지들 선택이지.
아니,
그거는 이 사람아, 여자가 뭐 여자를 일반화시켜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지.
진짜 낳고 싶은 사람들도 꽤 있을 거야. 여건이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
근데 엄마, 생각보다 요즘 애 안 낳는 사람들은 여건이 안 돼서 애를 안 낳지는 않아. 국가에서 뭘 잘 못해줘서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오롯이 본인 선택으로 그냥 애를 안 낳는 거야, 여자들은.
천천히 밥 먹으면서 얘기해라.
알겠어.
나 조금 그 어색한데 얘하고 의견의 일치를 <laughs> 봤다는 게 그런 거야. 경제적으로나 아니면 나의 미래 활동에 있어서 좀 유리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애를 안 갖겠다고 하는 경우는 얘도 반대를 한다는 얘기야.
응.
근데 당신은 찬성을 한다는 얘기잖아 지금.
응? 아니?
아니야, 엄마는 찬성을 한다고.
나도 찬성인데? 아니, 아니, 그건 내가 말했잖아. 그건 본인 선택이라고. 그러니까 애를 안 낳는 건 그냥 오롯이 본인 선택이니까 나라 탓을 할 건 없다 이 얘기고, 그걸로 인해서 애를 갖고 말고는 뭐 찬성 반대할 필요도 없는 거지. 뭐 본인
그럼 자기 생각이 그러면은 뭐 애를 충분히 낳아서 육아할 수 있는데도 안 낳는다 그러면 낳기 싫다 그러면 안 낳아도 된다?
안 가지면 되고, 아, 당연하지. 왜 입술이 떨려?
촉법소년 뭐 이런 것들. 나 촉법소년도 다 없어져야 된다고 보고. 아, 일단 그게 왜 있는지 진짜 모르겠어.
그래? 너 촉법소년 제도가 없었으면 좋겠어?
아예 그냥 나이가 제한이 없었으면 좋겠어. 하다못해 초등학생들도 다 똑같이, 다 똑같이.
왜 그래?
그래야 부모들도 더 악바리로 교육을 시키겠지. 네 깜빵 간다고. 우리가 어떻게 보호를 못 해준다고.
이게 완전히 또라이는 아니네. 국무회의에서 그 촉법소년 개정안이 올라갔어. 지금은 대한민국의 촉법소년은 12세부터 14세까지거든. 그 안이 올라갔는데 13세까지로 해가지고 1년을 낮춘 거지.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라면 얘 말대로 촉법소년 제도 없애. 그걸 행위로 구분을 해야지 나이로 구분하는 게 말이 돼? 25살짜리처럼 악랄한 13살짜리가 있고 10살처럼 순진하고 여린 13살짜리가 있는 거야. 그러면 걔네들의 행위를 나이로 구분하면 안 되잖아. 자, 이건 형법상으로도 성인이 저질렀다 해도 심각한 문제야. 이러면은 제대로 처벌을 해야지. 나이 어리니까 나도. 이건 얘기가 안 된다는 얘기지.
우리가 아이들을 보호해줘야죠 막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그 아이들은 피해자를 보호를 해야지 가해자를 보호할 필요는 없죠. 지금 상황에서 성인인 내가 고등학생이랑 싸움이 났어. 고등학생이 나한테 시비를 걸어서 툭 쳤어. 뭐 내 싸대기를 때렸다 쳐. 그래서 나도 걔를 팼어. 그럼 내가 처벌받지.
성인이 뭐 훨씬 더 처벌을 심하게 받겠지.
그러니까 이게 참 불공평하다고요.
걔는
똑같은 사람인데 이 나이가 어리다고 정당방위로 쳐야지. 이걸 왜 내가 나이가 더 많다고 처벌을 크게 받냐고요.
거기 집에는 지가 나이가 많다는 거야. 잘 많은 입장이란 얘기야. 너 고피디들한테 맞았냐?
내가 뭐 어디서 맞고 다니는 애는 아닌데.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하지 마.
아니 내가 대통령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당신이 대통령 얘기할 때 <laughs> 좋은 소리 한 적 한 번도.
대통령 얘기하고 싶어?
어.
아빠 친구분들이랑 해.
내가 진짜 너한테 제안을 하나 하고 싶다. 내가 여기서 한 3분 동안만 얘기를 할게. 네가 그거를 듣고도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앞으로 그냥 아예 여기서 떠들지 마라. 내가 다 받아들일게. 이거는 사람 사는 동네의 얘기다. 이렇게 느껴지면은 앞으로도 계속 그걸 하게 하고, 아, 아빠 안 돼. 역시 아빠는 위험해. 말하는 게 앞뒤가 없어.
아니 얘가 당신한테 완전 싸가지 없다는 얘기를 하겠어.
그러니까 3분의 여유만 줘.
3분?
3분, 정확히 3분. 여러분들 그래서 자, 지금부터 본격 본론적으로 들어가자고.
아, 지금이 본론이야?
아니 나는 싸가지 싸가지 이렇게
마이크 켜 있잖아.
지금 내 소리 다 들려?
맞죠? 나오잖아.
잘 들려? 안 들린대잖아, 이 기집애야.
나오잖아. 역시 우리 아버지. 여러분들 연설 잘 들으셨죠?
내가
와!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야. 어? 야, 생각을 해봐라.
아, 아빠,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100만 원, 1000만
정치를 하는 새끼들이 야. 그래, 내가 어느 좌우를 가리지 않고 이렇게 잘못된 것들을 바로 잡아주려고 노력하는 국민들이 많을수록 이 나라가 더 발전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원! 아, 알지 아는데 왜 하필 내 방송이냐고.
이 방송에 사람이 조금 더 들어오잖아. 내 방송을 키면은 처음엔 관심 있게 듣다가 나가더라고.